네, 안녕하세요. 도청 안에 있는 어린이집에 왔습니다. 어, 오늘 커피 딸기 맛 나는 커피인데 한번 선생님들 맛있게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스타트! 고고링! 네.
향이 특이한데?
네, 특이하죠?
응.
그래서 갖고 왔어요. 오, 오, 오.
오!
얼굴은 모자이크 원하시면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네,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쓰진 않죠, 커피가.
쉬어요.
어,
좀 산미가 있어요.
신맛이.
맞아요, 산미가 있고. 그냥 딸기 같은 걸 느낄 수 있거든요.
음.
네.
말하니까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커피 마시기 전에 제가 설명드려요. 이 커피에서는 무슨 향이 나고 어떤 향기를 느낄 수 있다.
음.
드시기에 산미가 좀 거슬리시거나 이런 건 좀 없...
아, 괜찮아요. 그냥
이 정도는 괜찮다.
따뜻하게 먹을 때는 이 정도 산미 괜찮을 것 같은데 만약에 차갑게 먹는다고 하면
네. 음.
바로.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음. 먹으면, 네.
그러면 좀 더 봐, 줘봐요.
어, 아, 어.
아이스로 한번 먹어볼게요. 다시.
아이스. 알겠습니다.
농도는 괜찮으신가요?
응, 응, 괜찮아요.
조금 연한 것 같아요.
이거는.
저한테는.
아.
음.
연한데도 강한 느낌? 좀 강한?
여, 연한데 산미가 강해가지고.
응. 응.
스탑 해주세요.
응, 됐어.
어.
무서워!
다른 쌤 없으신가요? 아니, 뭐, 일하다가 잠깐 놀아야죠.
점점
예.
놀 시간이 없어요.
식으면서 좀
애기들 봐야지.
아, 죄송합니다.
이게 식으면서 점점 부드러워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 누구 저기.
예, 식으면 식을수록 맛을 좀 더 잘 느낄 수 있어요. 이게 사람 온도랑 비슷하면 비슷할수록 커피가.
커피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이건 좀 느낌이 다른데요?
네네.
일반 커피에 대한.
이제 이런 걸 한 두세 잔 먹다 보면 다른 커피를 못 마셔요. 제가 왜 하는지 알기, 아시겠죠, 이제? 아직도 모르겠어요?
왜 어머님한테 따지시니까?
아니, 아니, 아, 이해 못 하실 것 같아가지고. 인터뷰 좀 해주세요. 분량을 뽑아야 돼.
내가 다른 분 데리고 올게요.
아, 좀 재밌으시, 얼굴 노출 가능하신 분.
어린이집 오니까 커피를 즐겨 드시더라고요.
이번에 새로 오셨구나.
네, 작년에 왔는데 커피를 이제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네네.
의무적으로 마신다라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여기서는 이제 조리사님이 커피에 대해 관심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원래 커피는 쓴맛이잖아요. 먹다 보니까 이, 이 맛이 다 같지 않나? 막 그런 생각은 했거든요.
아,
근데 먹다 보니까 저도 좀 그 맛에 대한 좀 그거를 알게 되더라고요.
음, 음.
조금씩 조금씩.
이거 여기 오시면 진짜 한 잔 공짜로 드리거든요. 이거 갖고 있는 사람 공짜로 주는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잘 마셨습니다.
네, 감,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엄마 엄마 해야겠다.
네, 드셔보시고 예, 평소 마시던 커피랑 어떻게 다른지 그냥 딸기 같은 거 느낄 수 있거든요.
딸기?
네.
음. 음.
쓰진 않죠, 커피가.
네, 안 써요.
네, 이런 커피 알려드리려고 나온 거거든요.
너무 뜨거워.
아, 뜨거워요? <laughs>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아이스만 먹어.
아, 아이스만 드시구나. 아이스로 마시면 더 맛있어요.
다른 것 같긴 해요.
제가 쿠폰 한 장 드리거든요. 오시면 만 원 상당의 커피 한 잔 그냥 드려요.
가자.
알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런 커피 있다고 알리려고 나왔거든요.
약간 커피에서 딸기 맛도 나올 수- 나고 많이 드릴게요. 네, 한 잔에 한 만 원 정도 하는 커피입니다.
음, 딸기 맛 나네요.
진짜 나나요?
네.
오, 다.
신맛이 좀 거슬리거나 이런 건 없으신가요?
아니요, 맛있는데요.
평소에 이런 커피 좀 드세요? 드립으로 내리, 내려 드신다거나.
네, 핸드드립으로 먹어요.
아, 진짜요?
에, 에, 에.
오, 커피를 좀 많이 사랑하시네.
에.
그러면 원두 혹시 핸드 드립 드실 때는 원두는 보통 어디서 사 드시나요?
그냥 대기업 커피?
아.
아, 대기업이라고 하면.
예, 예.
보통 일리커피나 아.
뭐 스타 스타벅스나 아니면 뭐 이디야나 뜯어가지고 물 내려서 하는 거 있잖아요. 예,
아, 드립
드립 백.
예, 예, 드립백, 네네네.
백, 아, 드립 백으로 저희는 약간 복숭아나 꽃향 나는 커피 많이 팔고 있거든요.
네.
마, 입맛은 괜찮으신 것 같고.
이것은 괜찮은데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취향이 안 맞으세요? 아, 취향에. 아, 맞아요, 맞아요.
그냥 한 달에 한 잔 정도는 재밌는데 커피 좋아하는 사람이 날마다 이 향으로 갈아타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호불호가 있긴 해요. 음, 맞아요. 이건 좀 향이 좀 강하긴 하죠, 사실.
예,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왜 맨솔 담배 피는 사람이 그 다른 향 나는 그런 담배 피면은 담배는 맞는데 뭐 친구 거 하나 빼서 신기한 맛이네라고 하지만 원래 내 담배로 넘어가지 그 맛으로 안 가는 그런 느낌?
예. 음, 음. 아, 그죠, 그죠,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여러 종류 커피라고 했는데 오늘 좀 빡, 이게 확 느낄 수 있는 걸 갖고 오긴 했어요. 저희가 확실히.
네. 예, 예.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먹을 것 같은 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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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강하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어, 도청 어린이집에 협조를 받아서 이렇게 커피 나눠드리게 됐습니다. 이런 차 같은 커피, 그리고 핸드드립바에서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커피, 나누는 문화, 어, 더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